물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 좋겠지만 그걸로 막 당장 뭔가 수익이 날 것 같지 않고 지금 현재적으로는 경제적으로 뭔가 벌어야 되고 어떤 일을 선택해야 될까요?
실제로 우리 주변에 그런 일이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왜 그러냐면 한국적 상황에서는 대학이라는 게 되게 중요해서 대학을 들어갈 때 사실은 나의 적성을 따라 대학을 들어가기보다는 점수 따라 또는 부모님이 뭐 앞으로 이런 직업이 유망하다, 주변 사람들의 어떤 그런 제안에 따라 대학을 들어가고 전공을 선택해요. 근데 실제 공부하다 보니까 이게 아니에요. 나에게 맞지 않아. 근데 어떡합니까? 그래서 구체적인 상담 사례 가운데 제일 안타까웠던 것이 한 친구가 생명공학을 전공했더라고요. 제 아내가 생명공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생명공학이 뭘 하는 건지 제가 잘 이해를 합니다. 근데 이 친구가 생명공학을 4년을 하고 졸업까지 했는데 제가 질문을 던져봤어요. 생명공학을 했더니 어떠냐 그랬더니 지옥 같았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부모님이 너의 장래를 위해서 생명공학이 참 좋을 것 같아서 제안을 했는데 문제는 전혀 자기에게 맞지 않았던 거예요.
어,
그래서 정말 4년 동안은 너무 힘들었고 졸업하니까 경쟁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부터는 기준이 또 뭐가 되냐면 생명공학에 관련된 직업을 찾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냥 들어갈 수 있는 직업을 찾나.
아,
이렇게 되어지다 보니까 앞뒤가 안 맞는 이미 첫 단추부터 잘못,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문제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취업을 했네요. 취업을 했는데 한 달, 3개월, 처음엔 좋았죠. 취업했다는 게 얼마나 기대가 되고 기쁨이 돼요.
그렇죠.
근데 그 기쁨이 한 달은커녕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서부터 스스로가 이제 한숨이 나오는 겁니다. 내가 이 생활을 앞으로 1년, 3년, 5년을 어떻게 할까? 그때부터 이미 취업과 함께 고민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크리스찬에게는 꼭 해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 하나님을 믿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간섭하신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인정을 해야 된다.
음,
그렇기 때문에 내게 주어진 상황에 대해서 자세가 무엇이어야 되냐면 일단 내게 주어진 상황에 하나님과 동행해야 된다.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미 내가 회사를 들어왔는데 안 맞아. 그러면 그만두고 그러면 또 어디를. 그게 아니라 이미 내게 주어진 상황을 가지고 로마서 8장 28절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네.
로마서 8장 28절은 아주 유명한 성경 구절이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여기서 이 모든 것은 내가 상담하는 그 청년들에게도 그대로 해당되는 겁니다. 전공이, 이 회사가, 내게 주어진 일이 저기 안 받는데요? 어쩌다 보니까 상황에 따라 내가 먹고 살자니까, 내가 당장 급하니까 취업은 했는데 저기 하나도 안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 안에 그 상황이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전제가 뭐냐? 내게 주어진 상황을 인정을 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 이 상황에서 주님이 기뻐하신 삶의 자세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하는 자세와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제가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를 알기를 원합니다 라고 질문하면서 이 상황에서 주어진 걸 받아들이면서 경쟁력 있는 삶을 살면서 이제부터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서는 거죠. 자세는 어떻게 해요? 청지기 자세로. 자, 청지기 자세라는 게 너무 중요한데, 청지기 자세라는 것은 이 일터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안타까운 것은 크리스찬이 구별이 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내게 주어진 일터가 하나님이 주신 일터다, 하나님이 주인인 일터다 라는 걸 인정하지 않으면 구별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지 않는 회사를 할지라도 이 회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그렇다면 내가 주어진 이 시간 동안 이 회사의 주인이 하나님 앞에 서서 주님, 내가 어떤 자세로 일해야 됩니까? 내게 주어진 일을 어떻게 감당해야 될까요? 주님과 동행하면서 일을 감당해 가면서 주님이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라는 의뢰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일 안타까운 모습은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가 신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나는 사람에게마다 그 얘기를 해요. 사실은 일이 되게 맞지 않고요. 어쩌다 보니까 제게 왔고요. 이렇게 부정적인 말과 부정적인 태도와 이런 불평과 이런 것은 정말 신앙인의 일타령이에요. 일타령. 그래서 성경에 대표적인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요셉이라는 사람이에요. 요셉은 노예가 되길 원치 않았어요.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리게 되죠. 분노가 일어나지 않았겠어요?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 삶을 받아들입니다. 그걸 왜 알 수 있냐면 보디발이라는 집에 들어가가지고 그가 가정총무가 되었다는 것은 불평과 원망 가운데 살지 않았던 겁니다. 그는 노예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주님과 동행하는 드라마틱한 인생이 펼쳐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청년들이 일터 속에서 이런 방황과 갈등을 할 때 창세기 39장 1절부터 등장하는 요셉의 삶을 반드시 묵상해 보길 바랍니다. 그리고 요셉에게 일어났던 놀랍고 귀한 일이 여러분에게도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서도 간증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주님이 그곳에서 여러분을 딴 곳으로 옮기기를 원한다면 드라마틱한 손길로 여러분의 삶에 간섭하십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그런 간증이 있기를 바랍니다.